안녕, 아라 프렌즈의 아라, 아라입니다. 오늘은 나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숲의 요정 페어리루 미니 실코지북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짜잔. 자, 안에 내용물을 뜯어볼게요. 뒤에 테이프가 있어요. 이렇게 반들반들한 거 보이시죠? 뜯어야 되는데 제가 뜯고 오겠습니다. 뜯는 소리 들리시나요? 요, 얘를 아, 요거를 밑 자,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펄리가 그려져 있는 수첩. 그리고 얘는 고무줄이 있어서 빼야 될 것 같아요. 고무줄. 이렇게 플라워, 꽃의 요정들 모음이 있고요. 음, 얘는 뭐죠? 어, 아닌가? 우리 친구들 왜 버섯이 없을까요? 일단 제가 페어리를 조금 몰라서 일단 보여, 보여드릴게요. 메모에 밑 이렇게 네 개, 네 개의 실코디 스티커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가장 궁금한 거 이렇게 찍찍을 떼고, 어머, 얘들 너무 예뻐요. 리프. 아, 일단 보여드릴 수... 자, 이렇게 바이올렛, 그리고 그런 식으로 있는데 그런 식으로 있고 이렇게 얘가 리프인데 다른 다른 스타일의 리프예요. 그리고 또 바이올렛 귀엽죠? 폴리는 다 익은 게 없고, 자, 이렇게 있어요. 뒷면은 보시면 리프가 있고 리프가 키우는 강아지가 있어요. 응? 왜 화질이 안 좋죠? 그리고 가방에 달 수 있게끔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보이시죠? 자, 이제 한 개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 순서대로 할 거라서 리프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있으면 에코 리프 이건 뭐죠? 아이고, 다치고 있다. 다치고 있어요. 다치면 안 돼, 리프. 아, 요거는 제가 혼자서. 짜잔! 이렇게 예쁘죠? 제가 스티커를 붙였어요. 리프는 없어요. 그래서 리프 옷은 이제 이렇게 알겠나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에코. 에코. 오늘은 페어리, 숲의 요정 페어리루 미니 실코디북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미없었다고요? 아, 재미없은 친구들은 어떡하죠? <laughs> 아, 재밌었던 친구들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아라, 아리에게 도움이 되고요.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미니 실코디북을 가지고 놀아보세요.
정리, 정리. 어, 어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정리, 새거 같이 정리할 거예요. 새거 같이 정리해볼까요? 아이쿠. 아, 이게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이게 제가 끼울게요. 제가 카메라 비추기가 약간 힘드네요. 짜잔, 새거 같이 정리 완료. 뒤에는 이렇게 페어리루 있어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